네, 이번 카드는 10개의 검 카드입니다. 하늘은 밤인 듯 낮인 듯 하면서 시커멓습니다. 그리고 태양은 저 산 너머 진 듯 태양은 보이지 않네요. 그리고 이 남자는 도망을 가다가 마치 강에서 막혀서 10개의 검에 등이 꽂혀 있네요. 저는 이 카드를 죽음 카드라고 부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드가 나오면 뭔가 내가 했을 때, 어떤 일을 했을 때 어떨까요? 하고 했을 때 이 카드가 나오면요, 굉장히 저는 신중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타로 카드에 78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최고 긍정적이고 좋은 카드가 있는 반면에요, 최악의 카드가 있습니다. 네, 이 카드가 타로카에 있어서 최악의 카드입니다. 그냥 죽음 그 자체입니다. 마치 누가 어디를 나가는데, 오늘 회의를 나가는데 부인이 어저께 이상한 꿈을 꿨다면서 당신이 죽는다는 꿈을 꿨다면서 절대 나가지 말라고 합니다. 하지만 남자는 중요한 회의라며 굳이 뿌리치고 나갑니다. 그리고 무섭게도 여자의 직감은 일치를 하고 맙니다. 이 카드가 나온다 해서 무조건 죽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뭔가를 계획을 했을 때 이 카드가 나온다면 저는 참 보수적으로 그 계획을 한번 수정해 봐야 하지 않을까 한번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뭔가 여러분이 감지하는 못한 문제점이 많이 내포 있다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이게 점일 수도, 그냥 단순한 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타로 카드는 단순한 점이 아니고요, 역사적인 사건을 담은 카드입니다. 그러면 이게 무작위로 뽑아서 나오니 그냥 확률적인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카드가 확률을 벗어나서 너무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면 한번 되짚어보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맹신하는 것도 안 좋지만 무조건 무시하는 것도 그것도 위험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제가 어떤 일을 하는데 세밀하게 이걸저걸을 타로 카드를 저는 어떤 계획을 수립할 때 타로 카드를 한 번씩을 봅니다. 그러면 요 카드가 그 관련한 일들과 말했을 때 유난히 확률적으로 너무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저는 점검을 한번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뒤로 한 발짝 물러섭니다. 세상에는 밀고 밀어야 할 때가 있고요. 당겨야 할 때가 있고요. 앞으로 나아갈 때가 있고요. 치고 나갈 때가 있고요. 그 자리에 잠시 머물러서 생각할 때도 있고요. 때로는 지금 현재 있는 자리에서 뒤로 물러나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에서 뒤로 물러나고 더 관조 관망을 하다 보면 다음 계획을 수립하는데 더 오류점이 없이 탄탄하게 나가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행동적인 사람들은 너무 그런 사람들은 굼뜨고 너무 소심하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올인을 잘못했다가 한 방에 가면 재기 불능이 되지 못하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주변에서 보곤 합니다. 네, 이 카드는 제가 긴 설명 없이 그냥 죽음 카드로 말씀드린 것만으로도 충분히 설명이 됐으리라고 판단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